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무더운 일기 가운데서도 한 주간의 삶도 주님의 축복과 지켜주신 크신 은혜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린다고 고백했던 다윗처럼 우리의 심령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오니 오늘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들을 선택하여 주사 주의 자녀로서 주의 축복 가운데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고 장래의 우리의 영혼이 하늘의 영원한 소망을 믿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자녀된 자로서 고통이 있는 곳에 평안과 위로를 가지고 시기와 질투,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가지고 원망과 제약 속에 주님이 저에게 허락하여 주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 붙들고 찾아가는 살아서 행동하는 용기와 지혜로운 성도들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지 생명나무교회 성도들 가운데 세상적으로 낙심하여 포기하고 싶은 삶 속에 있는 자, 경제적인 궁핍함과 육신의 상처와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의 두려움 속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셔서 그들의 현실에 처한 모든 것들이 주의 허락하신 권능으로 낙심한 자에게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소망이 가득한 위로함으로 궁핍함에서 풍요로운 소유의 삶으로 육신의 상처와 감당치 못할 병마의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확실히 회복되는 역사가 증거로 나타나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역사하심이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하노이의 생명나무 교회를 주님의 뜻에 따라 세우시고 지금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생명나무 교회가 이곳 베트남 지역에 주님을 나라를 세우는데 저희들의 심령이 충성과 봉사로 날마다 교회가 부흥케 하시고 신실한 믿음에 충성된 일꾼으로 날마다 섬김에 모범을 보이는 교회 되게 하셔서 마지막 세대에 주의 반석으로 굳건히 지켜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대언하실 김송민 담임 목사님께 능력을 힘입혀 주사 하나님의 권세를 다하사 말씀이 저희들의 심령 깊숙이 내리속 깊이 작용하는 살아서 행동하는 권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섬김에 성가대, 찬양팀, 유년부, 초중고등부 교사로 청년의 남녀전도회 그리고 아무런 이름 없이 순종하며 봉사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하늘에서 내리는 커다란 축복의 은사가 모두에게 이 시간 가득 임하게 하옵시고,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예배의 모든 순서 가운데에 온전히 주님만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고 저희에게는 은혜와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과 사랑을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간절히 간구함은 우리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셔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